혈당 스파이크가 다이어트에 왜 안 좋을까요? 다이어트 그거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되는 거 아니야? 단백질 쉐이크 먹고 흰쌀밥, 초콜릿, 빵 이런 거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그렇게 간단했으면 다이어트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저 맛있는 음식들을 완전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요? 평생 우리가 저 음식들을 컨트롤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겠죠? 드라마 한 편 촬영하고 수억 원을 벌어들이는 연예인분들도 이렇게 식욕 앞에서 무너지는 걸 여러분들 눈으로 똑똑히 보셨을 겁니다. 하물며 다이어트를 직업으로 삼지 않는 우리는요, 더더욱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스트레스 받고 치킨, 족발, 피자 다 먹어도 혈당 스파이크를 덜 때려 맞을 수 있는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제가 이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을 하면서 직접 사용했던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음식 앞에서 조금은 더 자유로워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우선 혈당 스파이크가 다이어트에 왜 안 좋은지부터 정말 쉽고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혈액 속 혈당이 높아지게 되죠. 흔히 알고 있는 인슐린이라는 친구가 이 혈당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요, 혈당이 오르면 살이 찐다, 이렇게 인과관계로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진짜 주의해야 할 점은 혈당이 아니라 바로 인슐린, 이 자식입니다. 얘가 우리 살찌게 하는 아주 악마 같은 놈인 거예요. 혈당이 범인이 아니라 인슐린, 얘가 범인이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왜 그렇게 혈당 혈당 하느냐? 우리가 그렇게 외쳐대는 이 혈당을 이 인슐린이라는 악마 새끼가 낮춰주거든요. 인슐린은 우리가 혈당이 높아지게 되면 이 혈액 속에 있는 당을 세포로 운반시킴으로써 혈액 속 혈당을 낮춰주는데, 이 순간에 이 새끼가 그렇게 여러분들이 빼려고 발악하는 뱃살, 팔뚝살, 턱살 이런 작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얘가 인슐린은 단지 우리의 높아진 혈당을 낮춰주니까 아주 착해 보일 뿐이에요. 우리 친구들 중에 조용한 애들이 뒷담화 제일 많이 하잖아요. 앞에선 가만히 있다가, 자, 첫 번째로 이 인슐린을 덜 분비되게 만들기 위해선 음식을 먹은 직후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혈당이 오르겠죠. 그런데 여기서 음식을 드시고 가만히 앉아 계시는 분들은 먹은 음식 그대로 혈당이 오르게 되는 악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식후에 딱 십오 분만 걸어줘도 우리 몸의 지방 생성을 촉진하는 이 인슐린이라는 놈이 덜 분비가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식사를 하고 나면 노곤해져서 바로 의자에 앉게 되죠. 이러면 정말 골든타임을 바로 놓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동차에는 기름을 넣을 수 있는 한계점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몸은 이 인슐린 때문에 그 한계가 없습니다. 계속 지방으로 저장이 돼요. 차에 기름 넣다가 만땅 되면 차는 기름이 흘러 넘치잖아요. 그런데 우리 몸은 이 인슐린이 계속 지방으로 전환을 시키기 때문에 끝도 없이 살이 찌는 겁니다. 지금 식사 중이시거나 식사를 마치셨다면 이 영상을 한번 걸어다니면서 보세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식사를 하고 걷는 사람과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 누가 더 살찔까요? 바로 몸을 사용해서 인슐린이 조금이라도 더 분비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식후에 바로 십오 분 정도 걸어주는 것이 하루 운동하는 것보다 혈당을 더 낮춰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에 혈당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인데요. 여러분들 식사 전에 딱 삼십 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바로 올리브오일인데 많이 들어보셨죠? 올리브오일은 지방이잖아요, 지방. 이 지방을 식사 전에 먼저 섭취를 해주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 지방 뒤에 우리가 저질러 놓은 이 탄수화물들 있잖아요. 이 자연재해들이 조금 더 늦게 발생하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총을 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탄수화물이 총알이고, 탄수화물이라는 총알을 지방 덕분에 조금 더 늦게 맞는 거예요. 한 백 미터 뒤에서 총알을 맞을 수 있는 거죠. 덜 아프겠죠? 정말 개사기 아닌가요? 딱 식사 전에 올리브오일 십 밀리리터만 먹어줘도 저 악마 같은 인슐린 분비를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요즘에 이렇게 올리브오일을 십 밀리리터 정도 식전에 먹어주고 있는데, 이 올리브오일은 식욕 억제 효과도 있어가지고 식욕 잡는 데도 좋아요. 여러분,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인다. 맞는 말이죠. 저도 혈당, 인슐린 뭐 이런 거는 의사나 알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와서 알고 보니까 아, 내가 살을 이래서 뺄 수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밥 먹고 진짜 가만히 있질 않았거든요. 방금 먹은 거 살찌는 게 싫어서 정말 시도 때도 없이 혼자 싸돌아다녔습니다. 왠지 밥 먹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살찌는 그런 기분? 그런데 우연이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여름이 시작돼서 조금 덥긴 하지만 어, 직장에서든 학교에서든 식사 직후에 바로 십 분 정도만 걸어주는 습관이 잡히면 음식에 대한 두려움이 조금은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오른쪽 아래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영상이 끝나시면 제 고정 댓글에 있는 다른 영상도 한번 걸으면서 봐보세요. 영상 다 보시면 무조건 살이 빠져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